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앱은 랜덤미션 챌린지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챌린지가 하나씩 나오게 되는 앱입니다. 오늘은 뉴스 기사 읽기에 대한 미션이 나왔는데요. 뉴스 기사를 하나 읽어볼까요? 저는 IT 쪽이 궁금해서 IT로 더 자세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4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갤럭시를 사용하지는 않지만 관심이 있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언팩 2022를 했나 보네요. 기사를 읽었으면 다시 앱으로 돌아와서 네, 이렇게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글을 입력한 다음에 아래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미션을 성공했나요? 잠시만요. 네가 나오는데 네를 누르겠습니다. 오늘 미션을 성공을 했는데요. 미션을 성공하게 되면은 화면이 초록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새로운 미션은 내일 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내가 어떤 미션을 달성했는지 목록이나 아니면 난이도 또는 장르별로 나에게 맞는 미션들, 이런 것들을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앱들에 대한 소개를 모두 드렸고요. 다음부터는 앱을 만드는 과정을 포함을 해서 영상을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의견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기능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